We are a family. We are Liverpool. This means more.
A매치 휴식기가 끝나고 리버풀 내부에서 빠르게 여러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사비 알론소 레버쿠젠 잔류 확정. 분데스리가 1위를 독주하고 있는 레버쿠젠의 감독 사비 알론소는 그간의 이적설을 뒤로하고 스스로 레버쿠젠에 남아 도전을 이어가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알론소를 원하던 리버풀, 바이에른 뮌헨에게도 전달되었으며 두 팀 모두 1순위를 사비 알론소로 두었던 만큼 후임 감독 선임을 위해 빠르게 움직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2024년 여름 방출 조항으로 여겨졌던 내용은 2025년 여름에 발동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어느 구단이든 사비 알론소를 다가올 여름에 데려오려면 레버쿠젠 구단과의 협상은 물론이고 알론소 본인도 수월하게 팀을 이탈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알론소가 레버쿠젠에 남게 된 이유, 그리고 리버풀의 후임 감독 1, 2순위에 대해 가볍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론소 잔류. A매치 기간이 종료되고 난 후 알론소는 직접 기자회견에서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레버쿠젠에서의 커리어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종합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옳은 결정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제 미래에 대한 많은 추측이 있었습니다. 저는 국제대회 기간을 이용해 좀 더 성찰하여 결정을 내리고 싶었습니다. 지난주에 디렉터, CEO와 좋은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때 저는 레버쿠젠의 감독으로 남는 것에 대한 결정을 그들에게 알렸습니다. 지금 이곳은 코치로서 발전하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 저는 젊은 코치입니다. 지금 이곳이 적합합니다. 경영진에게 감사를 표하며 클럽과 모든 부서로부터 존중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알론소 영상에서 그의 전술적인 내용이 아닌 알론소가 어떠한 신념과 사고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다뤘던 내용에 있던 부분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단계적인 성장을 원하여 소시에다드 B로 돌아가 감독 생활을 시작한 것. 자신은 이제 막 감독 커리어를 시작한 입장이다 보니 급하게 움직이며 성장할 생각이 없고 차근차근 성장하여 점진적인 발전을 하겠다 말했었습니다. 당장 바이에른 뮌헨, 리버풀로의 이적은 할 수 있었지만 아직 알론소 본인이 이와 같은 구단을 감당하기에는 지나치게 빠르다는 판단을 내린 것이죠. 이제 막 두 번째 시즌으로 유럽 빅리그에서의 경험 부족, 챔피언스리그를 병행하는 방대한 스쿼드 운영 경험 부족, 선수들의 이탈로 인해 발생하는 공백을 채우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다는 것, 많은 팬분들이 우려하던 부분 세 가지 요소를 두고 사비 알론소는 직접 모두 경험을 하고 난 다음 적절한 상황에서 빅클럽을 맡겠다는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리버풀이나 뮌헨 팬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지만 알론소 개인에게 있어서는 오히려 이게 옳은 결정이라 볼 수 있죠. 이로 인해 리버풀은 알론소의 리버풀 복귀라는 낭만은 멀리 한 5년, 10년 뒤에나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펜웨이 스포츠 그룹의 성향상 클롭 후임으로 오는 감독의 경우 정말 말도 안 되는 부진을 통해 팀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새로운 시대를 주도하는 과정 속에서 3년 이상의 기회는 보장해줄 확률이 높습니다. 감독 교체를 급하게 하지 않는 리버풀의 스타일을 보았을 때 알론소와 재회하기 위해서는 여러모로 행운이 함께 따라와야 할 것으로 보이네요. 아쉽지만 알론소가 경험을 잘 쌓고 추후에 리버풀과 마주하길 바랄 뿐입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먼 미래에 리버풀 감독을 하게 될 것이라고는 100% 확신하는 바입니다. 안필드에서 팀을 지휘하는 것이 자신의 꿈이라 밝혔던 인물이니까요. 이제 멀리서 응원해 봅시다.
새로운 1순위, 아쉬워할 틈도 없습니다. 새로운 감독을 찾아 나서는 구단이 워낙 많은 가운데 리버풀은 하루빨리 결정을 내려야겠죠. 현재 나오는 1, 2순위는 스포르팅의 아모림, 브라이튼의 데제르비, 두 감독 모두 알론소와 함께 명단에 올라왔었던 인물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감독 중에는 시모네 인자기와 같은 유형도 있겠습니다만 보드진이 두 감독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로 축약됩니다. 첫 번째, 어린 선수들의 성장, 가치를 올려줄 수 있는 감독. 두 번째, 주축 선수들의 이탈 과정에서도 운영할 수 있는 감독. 물론 전술적으로 훌륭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지만 보드진이 괜히 이 두 감독을 높은 선상에 올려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가지 요소에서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감독이기 때문이죠. 알론소가 아무리 1순위라고 한들 주축 선수들의 이탈을 경험하며 새로운 선수들로 하여금 전술적인 부족함을 채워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쩌면 아모림과 데제르비가 이러한 부분에서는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모림, 데제르비, 알론소 세 감독 모두 유럽 대항전에서의 경험이 그렇게 많은 감독들이 아니기 때문이죠. 각기 다른 특징을 보이고 있는 감독들이다 보니 알론소를 놓쳤다고 하더라도 아모림, 데제르비 모두 재밌는 특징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감독 중에서 아모림의 특징들을 요약해서 살펴보죠. 후벵 아모림, 1985년생 포르투갈 태생의 감독으로 현재 39살, 지금 포르투갈의 스포르팅 감독으로 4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지도자를 시작한 것은 2018년, 거의 6년 정도 되었습니다. 얼마나 어린 감독이냐 하면 리버풀의 아드리안이 87년생으로 아모림과 고작 2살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다음 시즌 FA로 떠나게 된다면 팀 내 최고령은 91년생의 반다이크, 주장과 감독 간의 나이 차이는 6살. 이게 얼마나 가깝냐 하면 주장인 91년생 반다이크와 부주장인 98년생의 아놀드가 7살 차이입니다. 애초에 리버풀 선수들이 감독에게 반기를 드는 스타일도 아니고 역사적으로도 그러한 경험이 없는 터라 젊은 감독이라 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모림 체제 아래에서 그런 사고가 난 적도 없고요. 이제 특징들을 요약해보죠. 첫 번째, 3-4-3 바탕으로 강력한 수비, 압박을 강조하는 감독. 두 번째, 어린 선수 기용, 발전을 통해 팀의 성공에 크게 기여하는 감독. 세 번째, 주요 선수들의 이적에도 뛰어난 성과. 네 번째, 19년 만에 포르투갈 리그 우승, 유럽 대항전 강세. 다섯 번째, 이미 프리미어리그 팀들의 수많은 관심을 받던 감독. 이 다섯 가지 특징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얘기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만 살펴보죠. 첫 번째, 3-4-3을 기반으로 한 강력한 수비와 압박. 아모림은 변형 백3를 가져가는 것이 아닌 3-4-3, 센터백 3명, 더블 피봇을 고정적으로 활용하며 후방 빌드업 시 3-2 형태를 가져갑니다. 전방은 5명의 공격 자원으로 분류되죠. 이는 자연스럽게 풀백의 공격 빈도를 높이며 전방에서는 3-2-5 포메이션을 구성하게 됩니다. 윙포워드는 중앙으로 좁혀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고 풀백은 측면에 붙어 wide winger 역할을 맡게 됩니다. 상황에 따라 스위칭을 통해 풀백의 underlapping을 활용하기도 하죠. 그 외에는 강력한 압박을 구성하여 중앙 블록을 단단하게 구축하기로 유명합니다. 수비가 매우 좋은 감독이죠. 이처럼 기본적인 전술적 특징만 봤지만 뭔가 리버풀과 매우 흡사한 느낌이 납니다. 디테일한 전술적인 특징은 추후 유럽 대항전 경기 혹은 23-24 시즌 벤피카, 포르투와의 경기에서의 내용을 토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어린 선수 기용, 발전. 에드워즈와 휴즈의 성향과 가장 알맞는 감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어린 선수 적극적인 기회 제공, 잠재력 있는 어린 선수를 성장시키는 능력, 주축 선수의 이탈에도 안정적인 운영 능력, 보드진의 방향성과 동일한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감독입니다. 리차드 휴즈는 적극적으로 20대 초반의 선수를 데려올 것인데 그러한 선수들을 토대로 전술 구성, 성장시키는 데 있어 아주 능합니다. 아무리 보드진에서 잠재력 있는 어린 선수들을 영입하더라도 성장시키는 능력이 없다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후벵 아모림 아래에서 성장하며 팀에게 거액의 이적료를 만들어준 선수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적료 순으로 나열해 본다면 우가르테, 마테우스 누네스, 포로, 누노 멘데스, 주앙 팔리냐, 웬델, 세르미티, 유스에서부터 키운 선수들을 포함하여 영입하며 키운 선수들을 모조리 몇 배의 가치로 더 높여 판매했음에도 23-24 시즌 현재 리그 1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가더라도 또 다른 영입을 통해 전력을 안정화시키는 능력이 대단히 좋다고 볼 수 있겠죠. 스포르팅, 포르투, 벤피카 모두 선수의 가치를 높여 판매하는 데 능한 구단이지만 이 과정에서 매 시즌 리그 우승 싸움을 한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닙니다. 세 번째, 19년 만에 리그 우승, 준수한 유럽 대항전 기록, 19-20 시즌 중도 부임하여 리그 4위, 이듬해 리그 우승, 리그에서도 훌륭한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유럽 5대 리그에 속하지 않는 포르투갈이기 때문에 유럽 대항전에서 만나는 팀들과의 경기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알론소, 데제르비에 대한 의구심도 챔피언스리그에서의 경기력을 알 수 없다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아모림은 이미 챔피언스리그에서 두 번의 시즌을 보낸 경험이 있습니다. 21-22 시즌, 22-23 시즌 두 시즌 총 14경기 5승 2무 7패, 16강 탈락과 조 3위를 기록했었습니다. 베식타스, 토트넘, 도르트문트, 맨시티, 프랑크푸르트, 마르세유, 아약스. 특히 16강에 진출했을 때에는 아약스, 도르트문트, 베식타스 비교적 어려운 조에 속했음에도 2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 22-23 시즌에는 조에서 가장 강한 토트넘을 상대로 잘해놓고 마르세유에게 2패를 기록하며 조 3위로 밀려나게 되었습니다. 사실 스포르팅은 언제나 주전 선수들의 이탈이 함께하다 보니 챔피언스리그 수준의 대회에서 높은 결과를 얻어내기는 힘들고 유로파리그에서의 결과를 봐야 합니다. 브라가 시절의 플레이오프 두 경기 기록을 제외하면 8강에서 탈락, 16강에서 탈락. 주요 팀과의 전적을 보면 아스날 상대로 2무, 유벤투스 상대 1무 1패, 아탈란타 상대 1무 1패, 총 4무 2패. 승리가 없다 보니 볼품없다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놀랍게도 저 세 팀을 상대로 모두 홈에서는 무승부로 버텨냈습니다. 상세한 경기 내용은 전술을 분석하는 과정에서 살펴보겠지만 적어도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에 도전했던 아스날을 상대로 두 번의 무승부를 기록한 것은 대단히 높게 평가할 수 있겠죠. 심지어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거뒀으니까요. 챔피언스리그를 포함해 맨시티에게 당한 5대0 패배 한 번을 제외하면 유럽 상위권 팀들을 상대로 모두 접전의 결과물을 가져왔습니다. 아마 이러한 경기에서 나온 세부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아모림을 높게 평가한 것이 아닌가 싶네요. 추가로 포르투갈의 리그컵 타사다리가 이 대회에서 5시즌 동안 3번의 우승, 1번의 준우승, 포르투갈의 FA컵 타사드 포르투갈에서는 연이 닿지 이번 시즌에는 4강에 안착하여 1차전은 벤피카 상대로 2대1 승리, 결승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확실히 토너먼트에서의 결과도 괜찮은 터라 아모림의 단기전 성과에 대해서도 상세히 분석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렇게 아모림과 관련해 가볍게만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아무리 봐도 어린 선수를 키우는 능력이 대단히 좋아 보이죠. 에드워즈랑 휴즈가 왜 이 감독을 선호하는지 명확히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모림에 대해 이것저것 찾아보는 과정에 있어 추가하지 못한 내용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자세히 제작될 아모림, 데제르비 영상에서 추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모림에 대해 걱정했던 부분 중 하나가 언어적인 부분이었거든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영어로 아예 인터뷰하는 게 있더군요. 선수 커리어도 거의 전부 포르투갈에서 보낸 터라 언어에 대한 걱정이 약간 있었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하니 잉글랜드로 넘어오더라도 큰 걱정은 없겠습니다. 다음 아모림 영상에서는 장단점을 상세히 분석해서 자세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비 알론소는 이제 안녕!